안녕하세요, 캐티입니다. 오늘은 많은 고객님들께서 어려워하시는 위약금에 대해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위약금은 단순히 약정이 남아서 나오는 금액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휴대폰 위약금은 크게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하나는 단말 기대금 할인받는 공시지원금 개통, 또 하나는 요금에서 25% 할인받는 선택약정 개통입니다. 먼저 공시지원금으로 개통한 경우 6개월 이내 해지하면 받은 지원금을 전액 반환해야 하고 6개월 이후부터는 남은 기간에 따라 점차 줄어듭니다. 예를 들어 50만 원을 지원받았다면 6개월 이내 해지 시 위약금도 50만 원, 이후 사용할수록 위약금은 줄어들게 됩니다. 반면 선택약정 할인을 받은 경우엔 받은 요금 할인액을 기준으로 위약금이 계산됩니다. 약정 초반에는 위약금이 크고 계속 사용할수록 줄어드는 구조입니다. 위약금 없이 기기 변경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공시지원금은 18개월 이후, 선택약정은 언제든지 같은 통신사로 기기 변경하면 남은 약정이 승계되며 위약금을 피할 수 있습니다. 단, 변경 후 남은 약정 기간을 채우지 않으면 기존과 신규 기기 모두에 위약금이 발생하니 주의하세요. 추가로 공시지원금 개통 후 6개월이 남았을 때 기기 변경 없이 선택약정으로 전환하면 요금을 25%까지 낮출 수 있습니다. 위약금은 각 통신사 고객센터나 앱을 통해 조회 가능하니 해지 전 꼭 확인해 보세요.